얘는 포물선의 킬러 공식이라는 건데, 자, 지금 어때? 앞에서 넓이 한번 구해보니까 계산 진짜 더러웠지? 맞아?
네.
그래서 우리가 자주 나오는 정적분에 대한 식은 공식화해가지고 계산 복잡하게 풀지 말고 공식으로 간단하게 풀자라는 거야. 그게 이제 포물선의 킬러 공식인데, 포물선의 킬러 공식. 자, 다 같은 맥락이기는 한데 첫 번째 뭐냐면 일단 우리가 2차 함수 y는 fx에서 2차 함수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에서 이 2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 일단 이 2차 함수를 그리지. A가 양수라면 이렇게 그려질 거고 a가 음수라면 위로 볼록으로 그려지겠지. 일단 a가 양수다라고 가정을 해둔 다음에 이 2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여기야, 여기. 그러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뭐냐면 이렇게 x축과의 교점을 찾아야 돼. 맞아? 그래서 이 x축과의 교점은 0 해가지고 찾았을 때 여기가 알파고 베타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맞아? Fx dx를 해줄 건데 a가 양수면 이거의 값은 뭐가 되니까? 음수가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적분을 해줘. 이해돼? 그랬을 때 얘를 직접 적분을 해보면, 즉 마이너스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fx dx 얘를 직접 적분을 해보면 얘가 뭐랑 같냐면 공식부터 얘기해줄게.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과 같아. 자, 이 공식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0 해가지고 x축과의 교점 알파 베타는 간단하게 인수분해해서 구할 수 있지? 맞아? 그리고 뭐야? 6분의 a. a는 최고차항의 계수를 의미해. 그러면 뭐다? 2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데 x축과의 교점, 즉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요 2차 함수로 적분한 이 정적분의 값은 부정적분을 구하지 않아도 이해돼? 6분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식 보면 알 거고, 그리고 x축과의 교점은 0에서 구해가지고 구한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해주면 그게 바로 얘를 정적분한 값과 같다라는 거지. 어때? 간단하지? 이해돼? 그래서 앞으로는 요 값을 구할 때는 이 공식을 이용해서 구할 건데, 그렇다면 왜 이 값이 나오는지는 직접 정적분해보면 얘가 나와. 직접 한번 정적분을 해볼게. 자, 만약 공식을 몰랐다면 우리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라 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얘를 넣어줄 건데, 얘를 넣으면 문자가 A, B, C, 알파, 베타 너무 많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 2차 함수 식을 x축과의 교점을 알파, 베타로 놨으니까 얘를 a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고 쓸 거야.
이거 이해돼? 이렇게 써도 식은 똑같겠지? 같은 이차함수가 되겠지? 이해됐어? 그리고 이제 여기 피적분 함수에다가 a에 x-알파, x-베타를 넣어서 얘를 정적분해주면 얘가 나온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직접 적분해볼게요. 자, 일단 이 a는 상수니까 앞으로 나오세요. 마이너스 a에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이제 얘를 전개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에 더하기 알파 베타 dx. 여기까지 이해돼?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a에 적분해주면 3분의 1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알파 더하기 베타 x제곱에 알파 베타 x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기존에 정적분했던 공식 이용하는 거지. 부정적분 공식. 자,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a는 그대로 두고 넣어서 뺄 거야. 3분의 1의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알파 베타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리고 이제 이 식을 간단하게 정리할 건데 얘 인수분해해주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베타 플러스 알파 되고요. 얘 인수분해해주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제곱. 그러면 공통으로 갖고 있는 인수가 초록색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공통 인수로 갖고 있고요. 그래서 얘를 앞으로 꺼낼 거야. 그러면서 앞에 곱해져 있는 이 상수항도 간단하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뭐로 꺼낼 거냐면 6분의 1로 꺼낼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6분의 1. 그러면 식이 마이너스 a에 6분의 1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꺼내주고 그럼 여기는 2가 곱해줘야겠지? 이해돼? 그러면서 얘가 남을 거니까 2베타의 제곱 더하기 2 알파 베타 더하기 2 알파 제곱. 여기 6분의 1 꺼내면 마이너스 3 남겠지? 맞아? 그 마이너스 3을 얘는 앞으로 나왔으니까 여기다 곱해줘. 마이너스 3베타 마이너스 3 알파. 그 다음 얘 앞으로 나가면서 얘는 1이었으니까 6분의 1 꺼내면 6 남으니까 플러스 6 알파 베타. 됐어요? 자, 그리고 이제 동류항 계산해주면 뭐야? 어이? 여기 틀렸잖아. 지금 남는 게 얘랑 얘 곱해진 게 남아야 되잖아. 여기 잘못 전개했다. 그지? 얘 앞으로 꺼냈으니까 얘랑 얘랑 곱해진 게 남아야 되니까 소리. 여기 마이너스 3 곱한 식이 틀렸고요. 자, 얘랑 얘 곱하면 x제곱 알파 제곱 더하기 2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 되면서 여기다가 마삼 곱한 거. 마이너스 3 알파 제곱 마이너스 6 알파 베타 마이너스 3 베타 제곱에 더하기 6 알파 베타. 그럼 이거 이거 사라지고요. 그 다음 얘랑 얘, 얘랑 얘 마이너스 알파 제곱, 얘랑 얘 마이너스 베타 제곱, 가운데 플러스 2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앞으로 꺼내면요. 얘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의 제곱.
이해됐어? 얘는 곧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니까 얘랑 얘랑 만나가지고 곱해주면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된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래서 만약에 정적분을 하면 요 과정을 이렇게 거쳐서, 근데 숫자로 주어지면 조금 더 간단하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정적분을 하다 보면 중간 계산 과정에서 계산 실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계산을 간단히 할 수 있는 요 공식을 이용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돼? 응. 자, 근데 여기서는 이 a가 양수기 때문에 이대로 공식을 적용을 해주면 베타가 알파보다 큰 값에서 작은 값 빼주는 거니까 양수로 나올 건데 만약 음수라면 위로 볼록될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러면서 a가 음수, 그럼 넓이가 음수가 나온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때는 뭐가 되냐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넓이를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자, a가 음수면 위로 볼록되면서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양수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가 사라져. 이거 이해돼? 마이너스가 사라진 채로 적분을 해주면 이 공식에서 뭐가 되냐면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그럼 a가 음수였으니까 다시 양수로 바뀌겠지. 이해돼? 그럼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따로 공식을 외우는 것보다는 그냥 하나로 외우는 게 편하니까 그냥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해가지고 외워주고 a가 음수면 이 값이 음수로 나올 거니까 마지막에 절대값을 씌워주면 된다라는 거지. 넓이 구할 거야. 이해했어? 어. 자, 그리고 이 공식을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넓이가 아니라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dx 얘의 정적분의 값을 구하래. 넓이가 아니라, 넓이를 구하라는 말이 아니라, 뭐야? a의 x 마이너스 알파의 x 마이너스 베타 넓이를 구하라는 말이 아니라 그냥 얘의 정적분의 값을 계산하라 라고 주어져. 그럼 얘의 정적분의 특징은 뭐냐면 피적분 함수가 2차 함수면서 여기 안이 0이 되는 x의 값이 윗끝과 아래끝에 있을 때 그때 얘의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넓이가 아니라, 넓이면 무조건 절대값을 씌워주면 돼. 이해돼? 넓이가 아니라 얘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이때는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이 공식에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넓이가 아니라, 넓이는 그냥 절대값이어서 다 양수로 바꿔주면 되는데, 알겠죠? 그래서 얘도 많이 나오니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랑 그 다음에 이 같은 맥락으로 또 나오는 공식이 무엇이냐? 또 나오는 공식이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두 곡선.
자, 두 곡선인데 어떠한 곡선이냐면 2차 곡선이야. 하나는 아래로 볼록. Fx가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그리고 하나는 위로 볼록. Y는 g에 y는 a prime x제곱 더하기 b prime x 더하기 c prime. 그랬을 때 이 두 개의 2차 함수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이해돼? 그럼 뭐야? 우리 앞에서 했잖아. 그지? 자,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일단 교점을 찾으라고 했어. 교점. 교점 찾을 때는 얘를 fx, 얘를 gx라고 했을 때 fx랑 gx랑 같다라고 놓고 교점 찾으면 되는 거지. 맞아? 그래서 찾은 교점이 알파랑 베타래. 그럴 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위에 있는 함수에서 누가 위에 있는지 위에 있는 함수에서 여기서는 gx가 위에 있죠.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가지고 적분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지? 근데 여기에서 얘를 빼주잖아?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거? 그러면 요 방정식에서 얘 넘긴 gx-fx는 0이다 라는 방정식이 되기 때문에 이해돼? 얘가 0이 되는 두 개의 근을 구했더니 알파 베타라며. 맞아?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식이 뭐가 되냐면 x-알파 x-베타가 되는 거야. 인수분해했을 때. 그래야 는 0 했을 때 교점이 알파 베타 나오겠지. 이해됐어? 그리고 여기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gx에서 fx 빼줬으니까 a prime에서 a를 빼준 게 된다라는 거지. 요거 이해돼? 요거 이해돼? 즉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a prime 마이너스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dx가 된다. 그리고 넓이를 구하라. 얘를 계산하라 라고 한다면 뭐다 라고 했어. 피적분 함수가 0이 되는 x의 값이 윗끝 아래끝에 있으면 6분의 공식 이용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근데 얘는 넓이잖아. 그러니까 6분의 a prime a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해준 다음에 절대값을 씌우면 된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두 개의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됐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번에는 2차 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2차 함수와 직선. 즉, 직선이 y는 mx 플러스 n이고 2차 함수가 y는 a의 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야. 그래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또 1차적으로 먼저 해야 되는 건 뭐다? 교점을 찾아야 된다. 둘이 같다라고 놓고 fx랑 gx랑 같다라고 놓고. 이해돼? 그리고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거 뺀 거. 여기까지 똑같지? 맞아? 그러면 이번에는 뭐야? 교점 알파 베타 나오니까 여기가 마찬가지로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건데 이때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누굴까?
얘에서 얘 뺀 걸 거 아니야. 또는 얘에서 얘 뺀 거거나. A 또는 마이너스 A가 되겠지. 이해돼? 그러면 예를 들어 이 그림상으로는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겠지. 맞아? 그럼 여기가 뭐가 되면 된다? 6분의 마이너스 A에 구한 다음에 절대값 씌우면 또 곡선과 2차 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2차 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는 빼가지고 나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2차에서 1차를 뺀 거니까. 근데 두 개의 2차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는 뺐을 때 나오는 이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바뀐다 이 말이지. 이해됐어? 그래서 바뀐 계수 가지고 공식을 적용해야 되고, 이해됐어? 나머지는 2차 함수의 계수 가지고 공식을 적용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니? 이해됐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할 때. 그래서 6분의 공식 정말 많이 나오는 공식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잘 기억을 해가지고 이제 계산을 조금 간단하게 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334번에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334번. 334번. 자, 1번. 포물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9x 마이너스 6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네. 자, 주어진 포물선을 봤더니 최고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3인 음수예요. 그러면 얘는 위로 볼록한 2차 함수겠죠? 그래서 이 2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일단 찾아야 되는 거 x축과의 교점 는 0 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 돼서 1, 2가 된다라는 거지. 되니? 그러면 1부터 2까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할 때 요거 6분의 공식. 됐어? 그럼 뭐다? 6분의 공식 적용해주면 얘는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의 절대값을 씌우면 된다라는 거지. 그럼 넓이 끝이야. 간단하지? 이해했어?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에 1이니까 2분의 1이라는 넓이를 갖는다라는 거죠. 2차식일 때만 적용되는 겁니다. 2차식. 자, 2번. 이번에는 포물선. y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5와 직선 y는 x 마이너스 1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뭐야? 하나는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 하나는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 그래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거죠. 이해했어요? 자, 그럼 이 부분의 넓이 구하기 위해서 일단 교점부터 찾아야겠네. 플러스 5는 x 마이너스 1이다. 넘기면 2x의 제곱에 마이너스 8x 플러스 6은 0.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 3, 1 마이너스 마이너스 xx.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 되겠죠. 이해됐어? 그럼 이제 공식 적용해주면 2차와 1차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할 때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거 빼주면 2차 함수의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거 뺐을 때 나오는 피적분 함수의 2차 항의 계수는 절대값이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라는 거. 그래서 그냥 얘 가지고 와서 적용해주면 돼. 어차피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마지막에 넓이 구할 거니까. 이해했어? 응. 그럼 뭐다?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여기에 절대값. 됐어? 그러면 3분의 1 곱하기 8이니까 3분의 8이 나온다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래서 공식 이용하면 굉장히 빨리 계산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번엔 두 포물선 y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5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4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뭐다? 하나는 아래 볼록한 2차 함수, 하나는 위로 볼록한 2차 함수. 얘네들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 그럼 일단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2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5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4. 넘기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는 0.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 그러면 교점이 1과 3. 1부터 3까지 적분하는 건데 피적분 함수에 들어갈 게 이렇게 넘겨가지고 위에 있는 거에서 아래에 있는 거 뺀 거 식이 되겠지. 그럼 이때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뭐다? 그렇지. 얘가 2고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3 또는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이해했어? 응. 근데 어쨌든 우리가 마지막에 절대값을 씌울 거니까 부호는 상관없어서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으로 구하면 된다. 그럼 2분의 8 똑같겠죠. 됐어요? 어, 아니다. 아, 2분의 8이야. 뭐야 이거? 2. 4네요, 4. 여긴 뭐 3이었구나. 4죠, 4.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 자, 요 공식 정말 많이 나오는 정적분에서의 공식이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아셨죠? 자, 336번 가보죠. 자, 포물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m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2분의 9일 때 양수 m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요. 자, 2차 함수 주어졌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2분의 9래. 그럼 우리는 또 공식을 이용할 수 있는 거야. 자, 일단 아래를 볼록한 2차 함수고요. x축과의 교점은 0 했을 때 1과 m이죠.
맞아? 그래서 둘러싸인 U분의 넓이가 2분의 9가 되는 양수 m의 값을 구하래. 그럼 공식으로부터 절대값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얘가 2분의 9가 되는 m을 찾아봐라 라는 거지.
1과 m이래.
아, 0과 m. 아, sorry. 0과 m. 됐어? 어. 자, 그러면 뭐야? 양수니까 이거 절대값 그냥 풀면 되고요. 양쪽에 6 곱하면 m 세제곱은 6 곱하면 2, 2 사라지면서 3의 세제곱. 따라서 m은 얼마다? 3이다 라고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공식 적용해서. 됐니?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해가지고 171쪽까지 풀고 채점 한번 받읍시다.